안녕하세요. 오늘은 On&On 성경통독 삼백십팔 일 요한복음 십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입니다. 요한복음 십육 장은 예수님께서 곧 당하실 핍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부활하심과 기도에 관해서도 이야기하시죠. 특별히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조금 있으면 이 말이 계속 등장하는데, 좁게 보면은 십자가와 부활을 이야기하고 또 넓게 본다면은 예수님의 성령 강림과 재림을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십칠 장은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가장 긴 기도입니다. 예수님의 기도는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죄인들을 위해 자신을 드리고자 하는 이 헌신의 기도, 또 이 땅의 제자들과 모든 시대에 세워질 교회를 위한 기도입니다. 이 기도는 오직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십팔 장은 십구 장 내일 볼 말씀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수난의 기사입니다. 예수님은 고난받으셨습니다. 그 고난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었느냐? 바로 예수님께 있었습니다. 일 절과 이 절을 보면은 예수님은 잡힐 장소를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에게 잡히시고 또 모욕당하시며 재판받으시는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일들까지 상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또 주님 당하신 이 고통과 수난을 묵상할 때 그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은 바로 이 실패가 아니라 승리라는 사실. 세상은 이 예수님을 실패자로 볼 수 있지만 승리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이 승리자이신 예수님을 묵상할 때 우리에게는 더욱더 큰 위로와 기쁨이 함께할 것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.